야, 선배 언제 오는 거야?
아, 몰라. 씨발, 우리가 늦으면 개 지랄 염병을 다 떨면서.
아, 그니까 씨발 존나 짜증나네.
이 새끼 오면 분명히 개 꼰대질 할 텐데.
벌써부터 스트레스 받는다.
그나저나 언제 오는 거야? 벌써 삼십 분이나 지났는데.
야, 전화 한번 해볼까?
씨발, 전화하면 또 후배 새끼들이 선배 기다리지도 못하냐면서 형 때는 선배가 모이라고 한마디 하면 존나 하루 종일 연락도 못하고 존나 밖에서 뺑이 쳤는데 요즘 새끼들은 고작 몇십 분도 못 기다린다면서 온갖 염병 지랄 다 떨게 분명한데 뭐하러 해.
아, 그럼 언제까지 그냥 기다리라고.
아, 몰라. 일단 존나 죽 때리고 기다려봐야지.
아, 나 짜증나네.
야, 저기 꼰대 왔다.
어이, 일찍 왔네.
오셨습니까, 선배님?
오셨습니까, 선배님? 아, 그래. 천천히 오라니까 왜 이렇게 일찍 왔어?
아, 아닙니다. 마침 근처에 있었습니다.
이 개새끼 지가 욕 제일 많이 해놓고. 에, 다행이네. 뭐 먹으러 갈까?
저흰 다 좋습니다. 선배님 드시고 싶으신 걸로 먹겠습니다.
아씨, 너네 먹고 싶은 것도 생각 안 해왔어? 형 때는 말이야, 선배랑 약속 잡으면 적어도 일 순위부터 오 순위까지 메뉴 쫙 준비해갖고 왔는데 너네 진짜 다행인 줄 알아. 형 같은 선배가 어딨냐? 아, 그럼 선배님 고기는 어떠십니까? 아씨, 무슨 고기야. 너무 흔하잖아. 형이 사는 거니까 맨날 먹는 거 말고 딴 것 좀 골라봐봐. 야, 형 때는 말이야, 선배 만나러 와서 고기 먹자고 하면 주변에 묵직한 거 아무거나 손에 잡히는 대로 들고 쳐맞았어 임마. 너넨 진짜 다행인 줄 알아. 형 같은 선배가 어딨냐?
아, 그럼 선배님 중식은 어떠십니까?
아씨, 무슨 중식이야. 형이 너네 때 형 선배들이 맨날 짱깨만 사줬잖아. 좀 그럴싸한 거 없냐? 형이 사는 거니까 편하게 말해, 먹고 싶은 거. 아, 진짜 너네 다행인 줄 알아. 이런 선배거든냐?
아, 씨바, 말하는 족족 다 싫다고 하는구만. 뭐 어쩌라는 거야, 이 꼰대 새끼.
그냥 면상한테 갈기고 도망가고 싶다. 야, 왜 말들이 없어? 편하게 얘기해, 편하게. 난 다 좋아.
아, 그럼 선배님 회는 어떻습니까?
아씨, 니네 진짜 지금 나랑 장난 지금 하냐? 형이 회 못 먹는 거 알고 일부러 연맥이냐? 아, 형 때는 말이야, 선배들 못 드시는 음식 일일이 다 체크해서 선배님들이 여쭤보실 때마다 그거 피해서 대답하고 그랬어 임마. 까딱하다 실수해서 못 먹는 거라도 말하면 그날은 존나 두둥겨 쳐맞았지. 아, 진짜 그땐 그랬는데 너네 존나 다행인 줄 알아. 형 같은 선배거든냐? 아, 너네 메뉴를 왜 이렇게 못 고르냐. 선배들한테 이쁨 받으려면 센스가 있어야 되는데 너네 그것 좀 배워야겠다. 대학교는 공부만 한다가 아니야. 사회 나가기 전에 선후배 간의 관계를 통해 센스를 배우는 거지. 이래서 남자애들은 군대를 갔다 와야 되는데 형이 웬만하면 이런 얘기 잘 안 하잖아. 너네가 아직 군대를 안 가서 그래 임마. 형 때는 말이야, 선배들이 군대 안 갔다 온 후배들이랑 같이 오줌도 안 쌌어 이 자식들아. 너네 진짜 존나 다행인 줄 알아 임마들아. 형 같은 선배 없다.
네, 선배님. 그렇다면 일단 국물 안주, 튀김 안주, 볶음 안주 등 선택지가 많으면서도 저희가 평소에는 가보지 못했던 곳이 있는데 그쪽으로 가시죠.
아, 역시 덕배 이 새끼가 똘똘한 새끼네. 형 때는 말이야, 애들이 너무 없어서 형이 좀 유별나게 선배님들한테 이쁨 받았잖아 임마.
하, 꼰대 새끼 진짜 존나 패버리고 싶다.
아, 머리 존나 아프네. 어제 얼마나 마신 거냐?
꼰대 새끼 씨바 술부심 존나 부리면서 꺾어먹는 거 봤냐? 그리고 우리가 꺾어먹으려면 형 때는 말이야 시전 존나 하고.
아, 아무리 공짜 술이라도 이렇게는 못 먹겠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, 그래.
어, 그래.
와, 요즘 신입생들 개빠진 거 같지 않냐?
그러게 말이야. 우리 때는 바로 구십 도 꺾어서 목소리 존나 크게 인사하고 꼭 뒤에는 선배님으로 끝나야 되는데.
그러게 말이야. 우리 같은 선배가 어딨냐?